제 이름은 염어르헝이고요. 나이는 19살이고 키는 195입니다. 저요? 저 생각이 많아진 것 같아요. 저요? 막 해야 될 거나 아니면 막 그 시합장에서 할 거 막 그런 것들 막 좀 진정해야 된다 막 이렇게 어떤 상황일 때 어떤 기분에 따라 있어야 되는지 그런 걸 정리 좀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니, 처음엔 힘들었었는데 근데 저 운동 많이 안 했어요. 좀 소술해놓고 막 보건 운동 하다가 막 볼 만지고 막 3주나 후에 바로 시합 나가가지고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좀 지금 아직은 잘 다 안 났어요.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당연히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만 해야죠. 팀 위해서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